산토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남성 구매율이 57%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녀 비율이 가장 좋은 모델이고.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갑자기 박수 쳐.
이거 약간 나 혼자 산다 박나래 씨가. <laughs> 네.
아니, <laughs> 근데 지금 예쁘신 분이 그러면 어떡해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나. 네.
<laughs> 온리뷰 시계편.
<laughs>
오빠 좀 발음이 어렵다.
아, 괜찮아, 괜찮아.
온리뷰 시계편 박사입니다. 와!
아, 좋다, 좋다. 아, 이게, 와, 다르네. 아, 이게 또, 우리 또 미모의 여성 MC가 이것도 해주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불렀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온님.
네. 아, 조명을 담당하고 있는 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오리입니다.
네. <laughs> 아, 근데 너무 혼자 점잖으신 거 아니에요?
와!
저만 좀 너무 좀 그래요.
아직 적응 단계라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근데 잘생겼다, 진짜.
네. 아, 잘생겼어요.
볼 때마다 잘생겼어요.
요즘 느낌이에요, 요즘 느낌.
네.
요즘 2019년 미남 느낌.
요즘 느낌.
네, 요런 느낌.
오빠는요?
저는 약간 70년대 에로 배우 느낌 나요.
<laughs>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진짜.
아, 내가 알아듣는 내가 더 싫어.
네.
<laughs> 자.
<laughs> 아, 오늘 가져오신 모델은 뭔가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지금 이번 19년 5월에 새로 런칭된 까르띠에 산토스 듀몽 모델입니다.
아,
네,
신상품.
신상.
신상입니다.
아, 근데 약간 느낌이 저는 탱크 시리즈 느낌이 약간 난 탱크랑 다른 게 얘는 정사각형 느낌 나요.
네. 예, 이게 지금 까르띠에 시계 오리지널 방식, 그 오리지널 형태예요.
아, 디자인이.
네, 이게 뭐 예전에도 많이 나와서 나왔지만 다시 말씀드리자면 1904년에 최초 까르띠에 손목시계가 탄생이 됐잖아요.
네. 네네.
루이 까르띠에가 친구 산토스 듀몽한테 시계를 선물해 주면서 친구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시계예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봤기 때문에 한번 트레이 옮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디테일을 살펴보고 싶은데요.
네.
이거는 금색이 아니네요.
이 모델은 소재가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콤비 모델로도 나왔고 전체 골드로도 나왔는데 이 모델은 스틸 모델이라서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좀 접근성이 괜찮은 모델입니다.
아, 그래요?
네.
디자인적인 측면을 조금 더 보여주세요.
일단 시계 스펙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
일단 이 모델 이번에 사이즈 두 가지로 출시됐어요. 스몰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로 출시가 됐는데 이 모델은 스몰 사이즈예요.
아, 스몰.
네, 스몰 사이즈고 직경은 27.5mm고요. 네, 두께는 7.3mm. 네.
역시나 쿼츠이기 때문에 얇죠.
네, 쿼츠, 네, 구동 방식 쿼츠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방수는 30m 생활 방수 시계고요. 그리고 가죽은 악어 가죽 사용하고 있고 까르띠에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르디옹 버클, 핀 버클 방식이죠. 오리지널 버클 방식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아르디용이라고 그래요?
근데 아르디옹이라고 하는데 핀 버클 이름을 아르디옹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알고 있었어?
그럼요.
<laughs>
몰랐어요, 오빠?
<laughs> 나 몰랐는데.
네, 알고 계셨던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 부분을 베젤이라고 하거든요. 이쪽 베젤이랑 이 케이스의 U 유광, 무광이 조화가 굉장히 좀 아름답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예.
베젤 부분은 저기 광이 있는데 옆에 라인은 광이 없네요.
예. 예. 네. 그리고
크라운도 스피넬인가요? 네.
네, 이제 알아서 척척 다 아시네요. 네.
오.
오.
지금 스피넬, 합성 스피넬이 cabochon cut으로 이쪽 크라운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면에 보시면은 산토스 두몽의 실제 이게 서명이에요. 서명이 engraving이 되어 있습니다.
아.
와.
오.
실제로 이 산토스 두몽이 유럽에서 1906년에 그 최초로 인류가 그 동력으로 비행을 시도를 할 때 산토스 두몽이 산토스 뒤몽 시계를 착용하고 있었다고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때 라이트 형제가 비행한 거 아니었어요?
이게 미국 쪽에서는 라이트 형제라고 하고 유럽이랑 남미 쪽에서는 이게 산토스 두몽이라고 하는데 그건 역사적으로 조금 더 파헤쳐 봐야 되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서로 좀 약간 입장이 다르구나.
예, 네, 입장이 좀 달라요.
머리 아프니까 지금 역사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예. 이 정도.
아니, 저는 아는 게 라이트 형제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저도.
<laughs> 예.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동 방식은 쿼츠고요. 무브먼트는 까르띠에서 이번에 새로 만든 caliber 157 movement가 탑재가 되었는데 원래 보통은 배터리가 2년 정도 가요, 수명이. 근데 이 모델은 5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와,
오.
예.
5년.
까르띠에서 이 로마자도 이게 로만 index도 이게 시그니처 중 하나인데요.
네, 네, 로만 인덱스. 네.
다른 모델들과 다르게 굉장히 로만 index가 얇게 나왔습니다.
그러게?
예.
아, 말 안 해줬으면 나 모를 뻔했어.
예, 보통 되게 두껍게 나오는데 이번엔 되게 얄쌍하게 변형이 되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산토스 두몽이라는 시리즈는 기존에는 골드 소재로밖에 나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번에 스틸 소재로도 나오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접근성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이 탱크 솔로 모델 있잖아요.
네네.
이 모델이 원래 접근성이 가장 좋은 까르띠에 모델 중 하나였는데 이 모델이 단종이 되면서 지금 많이 까르띠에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아쉬워하고 계시는데 이 모델 대안으로 가장 인기도 좋기 때문에 까르띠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 우리 대표 여신 서희 양이 한번 착용해 봐야죠, 우리.
네, 한번 착용해 보시겠어요?
네.
약간.
근데 잘 어울린다. 이거 좀 큰데도, 케이스가 좀 서희 양한테 좀 큰데도 잘 어울리는데?
이런 거 할 때 이제 방송에서 한 번씩 티 내는 거죠. 이러면서.
오.
그쵸, 그쵸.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진짜로 잘 어울리는데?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봤을 때 사람들이 까르띠에인지 알아요, 보통?
네.
나도 이제 알겠더라.
이제?
이게,
하도 봐가지고 알겠더라. 이제 왜냐면 얘네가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딱 까르띠에만의 정체성이 딱 보여. 이 디자인의 어떤 그 독특함이 딱 보여서 이제는 TV에서 어떤 연예인이 여기 스쳐만 보여도 저 까르띠에 같은데 딱 이런 이제 나도 알겠더라.
네. 그쵸.
이제 전문가들은 더 잘 알겠지.
이게 까르띠에 시그니처 모델이기 때문에 오리지널 방식이기도 해서 착용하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다 알아, 다 알아.
아,
산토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남성 구매율이 57%예요. 그렇기 때문에 커플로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모델이라서 예, 라지 사이즈도 또 있습니다.
남성용으로도 나오나요? 아, 그 라지 사이즈는 남성용이고 스몰 사이즈는 이거는 지금 여성.
예, 네, 예,
그럼 예물로나 커플 시계로도 많이 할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스틸 모델이 가격대가 이번에 또 괜찮게 나와서 같이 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같은 모델은 아니지만 그 동오리님 착용하신 거랑 한번 비교샷 한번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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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뭐 약간 이거는 감안하시고,
이쁘다.
네, 이 모델은 라지 사이즈인데요.
네.
여성분들은 실제로 스몰 사이즈를 많이 하셨었어요.
아, 저것도 커플로 있고, 근데 단종됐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까는.
예, 예. 네, 네, 단종되었습니다, 현재.
네, 근데 대안으로 이제 지금 이,
어, 이쁜데요?
네, 그쵸, 그쵸.
예뻐, 예뻐. 이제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네, 언젠가 생길 남자친구에게 <laughs> 이거 나 커플로 한번 착용해보는 게 나의 wishlist 중에 하나였다.
네. 아, 이거 두 개를 살 비용이 너무 비쌀 것 같아서 그냥, 아, 오빠는 오빠 거 사고 내 거 내 거 사고 <laughs> 우리 만나자 이렇게 보내잖아요.
네. <laughs> 아니, 괜찮아요. 잘 어울려, 이거 진짜 잘 어울려. 나는 사실 좀 걱정했거든.
너무 클까 봐.
워낙,
응.
그쵸.
손목이 워낙 얇아가지고.
예,
근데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
근데 이거 다른 색도 있어요?
예. 가죽 말씀. 네,
네.
가죽 스트랩은 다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네, 네.
네.
호환이 다 가능해요.
어,
네네. 워낙 또 많이들 본인 의상에 따라서 많이들 바꿔서 착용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 모델은 퀵 스위치라고 해서 안에 버튼이 있어요.
네.
버튼을 누르면 손쉽게 가죽 스트랩을 장착했다 풀렀다가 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거 이따 한번 따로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밑으로 내려서,
우와.
네, 하시면은 이렇게.
오, 이거는 여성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겠는데요?
예, 맞습니다.
굳이 뭐 시계 전문점 안 가도.
원래는 이렇게 호환하실 때 뭐 해당 부티크에 가셔서 이렇게 호환을 하셔야 되는데 이건 손쉽게 하실 수 있으셔서 댁에서도 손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일단은 우리가 가격을 또 맞춰야 되잖아요.
예, 예,
일단 성희양이 지금 일단 시계를 한 3편 찍으면서 안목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오늘은 서희양이 맞추는 걸로 가죠.
예, 알겠습니다.
네.
귀찮으세요?
<laughs>
<laughs> 피곤하신 것
근데
아, 아니에요,
같은데?
기존 모델들은 다 좀 골드 모델로 하셨어가지고 좀 많이 어려우실 것 같기는
아니에요. 네. 네네.
이게 더 어려워요.
하네요.
스틸로 만든.
그쵸, 그쵸.
네네.
너무 위에 있다가 조금 밑으로 떨어지게.
아, 그래요? 제가 그럼 먼저 얘기할까요? 네. 그래야 좀 참고를 할 수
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음.
있어요. 네, 제가 먼저 그러면.
예, 예.
저는 560만 원 가겠습니다. 자, 서희양은?
표정이 좀. <laughs> 저 500이요.
500이요? 500에 더 가까운데 두 분 다 다운입니다.
나 좀 촉이 좋은 것 같아.
그러면 2차 시도
다운
네.
480만 원. 자, 2차 시도. 아, 그러면 485 막 이런 거.
460.
두 분 다 다운이에요, 조금. 좀 다운이에요.
아, 그래요?
네.
450인가?
448만 원. 마지막 시도.
음.
450이요.
448만 원이요?
네.
아, retail가 두 분 다 틀리셨는데, 네.
<laughs> 얼마나요? 아,
448만.
이번에 <laughs> 아,
진짜 쪼이는 맛 못한다. <laughs> 네, 진짜 못한다. 네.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제가 좀 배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쪼이는 말좀. 네.
이게 또 매력이니까, 유튜버의 매력이니까.
네. 이번에 산토스 뒤몽 신형의 retail 가격, small 사이즈의 retail 가격은 437만 원입니다.
그러면 조금 다운이 아니네요. 아까 480 했을 때 조금 다운이라고 그랬잖아.
그래.
제가 아직 이 조금의 개념이 사람마다 다른가 봐요.
진짜.
아,
사과해요, 빨리 사과해.
아니, 도대체 얼마를 버시길래 그 조금을 막 80만 원씩 내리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 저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네.
나는 10,000원도 되게 큰
아.
그럼.
건데 3,900원짜리 3개 사는 사람인데.
아유, 나 미밴드 차고 다닌다니까.
<laughs>
근데 진짜 미밴드가 몇 갠데, 그 금액이면 엄청 큰 돈이에요.
그럼
앞으로 이 조금에
네.
울 것 같아.
좀 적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이게 small 사이즈 가격이
37만 원.
447이면 그럼 그 다른 사이즈가 하나 더 있잖아요.
라지는?
라지는 467만 원. 별 그렇게 차이.
좀 차이가 있구나.
차이가 난다.
왜냐면 시계가 더 크면 그만큼 부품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마무리해주세요, 우리 또.
오늘 이렇게 산토스 듀몽을 만나봤는데요. 이거는 조금 더 접근성이 있는 제품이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여러분들, if you like this video, please subscribe us or like this video. Thank you.
Thank you.